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아마도 몇 가지 의문에 사로잡혀 있을지 모릅니다. 도대체 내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이런 결과가 나왔는가? 선거란 무엇이고 정치란 무엇인가? 시청자 여러분, 이번 선거는 윤 대통령에게 혹독한 정치 실습의 현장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치는 50%의 행정, 그러니까 대통령과 정권이 어떻게 일을 하는가. 나머지 50%는 그 대통령과 정권을 국민들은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국민과 야당은 어떻게 평가하고 그들의 마음을 설득하는 홍보 작업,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것이 나머지 50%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이번 선거 결과를 보면 윤석열 대통령은 50%의 행정에서는 나름대로 상당한 성과를 거뒀지만 나머지 50%의 정치에서 상당히 미흡한 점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50%의 행정, 일하는 대통령, 문재인이 망가뜨린 나라를 고쳐내는 대통령, 한미동맹 강화, 글로벌 중추국가, 한미일 연대, 세계적으로 대접받는 가치 동맹, 자, 이런 것들, 화려한 외교, 나름대로 튼튼한 국방, 원칙적인 대북정책, 자, 그리고 전교조의 폭력과 전횡에 맞서서 뚝심으로 버틴 대통령, 이러이러한 대표적인 것만 따져도 윤 대통령은 행정에서는 상당히 별로 흠집이 없는 이런 대통령, 더군다나 이 정권은 대규모의 부정부패나 비리 스캔들 이런 것이 아직까지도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시청자 여러분, 대통령이 일을 잘하는 것과 실제로 국민들이 삶, 피부적으로 느끼는 민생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대통령은 그런 행정상의 일을 잘할지 모르지만 이런 원자력 산업의 재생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러나 많은 국민들은 여전히 팍팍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니, 세월이 흐를수록 점점 더 어려워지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가장 치명적인 것이 물가입니다. 가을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사과 한 알에 5,000원입니다. 하루에 사과 하나를 먹을 수 있는 집이 별로 많지 않습니다. 짜장면, 우유, 설탕, 삼겹살보다 비싼 깻잎, 외식 물가. 그렇지 않아도 힘든 청년층들에게 이런 물가 상승은 상당한 삶의 고통입니다. 다시 뛰기 시작한 부동산, 자, 그리고 좀처럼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출산, 육아, 결혼, 내 집 마련의 문제, 취업의 문제, 이런 팍팍한 삶의 현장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많은 사람들의 삶을 옥죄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잔뜩 유권자들은 팽팽하게 긴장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념이라든가 자기가 지지하는 세력에 대한 소신 이런 걸로 투표하는 사람들 말고 상당수의 중도층이나 이런 유권자들은 그런 정서와 감정에 상당히 영향을 받습니다. 팽팽하게 긴장되어 있는 유권자들, 그렇지 않아도 팍팍한 삶의 현장에서 개선의 기미가 별로 보이지 않는데 그들의 감정이라든가 정서의 줄을 잘못 건드렸다가는 그것이 투표장의 불만으로 대거 표출이 됩니다. 강서구의 이번 선거가 대표적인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윤 대통령은 자신의 소신에 따라서 이 공익제보를 이 공무상의 기밀 누설로 단죄한 사법부의 판결이 틀렸다고 판단을 해서 3개월 만에 사면 복권을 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그런 결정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김태우 후보를 자신 정권의 적절한 자리에 기용을 하면 될 일이었지, 이것을 어쨌거나 그로 인해서 야기된 40억짜리 보궐선거에 유권자들 앞에 공천을 무리하게 해서 유권자들의 어떤 이 감정과 정서를 자극을 하는 이런 결과를 빚어내고 말았습니다. 김행 후보자 주식 파킹이라든가 코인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은 저는 별로 논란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불법적인 요소도 없고 나름대로 다 설명이 가능한 그런 일들입니다.
그러나 어쨌거나 청문회장에서 후보가 이탈을 한 것은 이것은 상당히 어떤 많은 국민의 정서를 자극할 수 있는 실수가 되고 말았습니다. 어쨌거나 헌법 정신에 따라서 국회는 국민을 대신을 해서 다소 거칠고 투박하고 비논리적이고 팩트에 맞지 않는다 하더라도 후보자에 대해서 혹독하게 질문을 하는 그런 어떤 시스템이 있는 것이고, 후보자는 논리적으로 그리고 팩트에 따라서 소신껏 끝까지 그런 질문들을 다 받아 넘기면서 끝까지 자리를 지켰어야 한다. 그것이 헌법 정신에 부합을 하는 그런 일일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불행하게 윤석열 정권에게 어떤 좋지 않은 결과로 작용을 했습니다. 자, 내년 총선이 비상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정권은 지금 쉽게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봉착하고 있습니다. 물가라든가 다시 뛰기 시작한 부동산, 저출산, 취업, 육아, 여러 가지 아르바이트, 이런 하여튼 이 엄청난 이런 삶의 문제를 돌파하는 만병통치약은 없습니다. 그저 성실한 모습, 유권자들의 그런 어떤 팍팍한 삶으로 인해서 팽팽하게 긴장된 그런 감정과 정서의 끈을 허술하게 건드리지 않는 것, 보다 더 겸손하고 오만하지 아니하며 낮은 대로 임하고 우리가 여러분들의 고통을 같이 헤아리고 있다라는 인상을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실수를 범하지 아니하는 이런 식의 여러 가지 이제 개혁과 개편과 당정 쇄신 이런 것도 필요하겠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유권자들의 눈에 겸손하게 보여지는 정권, 우리들의 이 팍팍한 삶을 대통령과 정권도 같이 공유하고 같이 바라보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정권, 이런 어떤 전략과 그런 전략적 마인드를 가진 참모들을 주변에 배치를 하고 이렇게 해서 총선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